모닝 부품도 찾기 힘들어요.
어, 얼마고?
이십, 이십.
어? 이십 달러. 어, 스타렉스 앞에 거 잘란 것도 갖고 오고. 여기는 리프트가 여덟 개입니다. 저기 안에 스타렉스 전부 다. 여기 보시면은 스타렉스 중고만, 중고 부품만 전문적으로 파는 데가 있거든요. 저희가 부품 사러 왔습니다. 예. 여기는 전부 스타렉스 중고만 있습니다. 수스라이 갖다 놨나? 물어봐봐라.
어, 이거 많이 갖다 놨네. 모닝.
이거는 모닝을 또 갖다 놨네, 이번에는.
예, 모닝 부품도 찾기 힘들어요.
어, 우리 그 부품 한번 보자, 안에 들어가서.
어, 매, 아, 그때 거의 사백 몽 ngày một nó.
원래 여기가 스타렉스 전문인데 이번에는 모닝을 많이 갖다 놨네요.
룩반에.
이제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사고 난 차들 같은 경우에 이제 앞에 잘라가지고 다 가져온 거예요. 어?
그때 저번에 우리 이거 빌려, 예, 예.
아, 고장났을 거 있네. 그래.
근데 그거 우리 팔았으니
음.
이십오 불, 이십오 불.
어? 이십오 불. 음.
이거 새로운 들어오는 거네.
여기 새로 들어왔네요, 이번에.
어, 아까 우리 보고
여기 오면 이제 보물찾기 하는 거죠, 이제 저희도. 뭐 폐차장 같은 어떤 그런 분위기인데, 이제 대로등, 어, 스타렉스 대로등이죠, 이거.
잠깐만.
스타렉스가 잘 없어서 그런지. 아, 토니야, 우리 거 찾아보자. 그 뒤에 거 어딨노? 왔나 한번 가보자. 응, 가, 뭐 여기는 거의 다 있습니다. 스타렉스가 전문인데, 스타렉스가 전문인데, 이번에 모닝을 좀 갖다 놨네요. 이 집에 없으면 옆집에 가면 되고. 어, 거의. 근데 이게 다 돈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폐차라 생각하지만은 여기서는 다 돈입니다. 저희 오늘 스타렉스 뭐 다른 거 필요해 가서 왔는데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있네. 이게, 어, 이것도 니가 까시네, 까. 끝. 이게 지금 스, 이게 지금 스타렉스 뒤에 건데, 뒤에 그 문, 문에 붙은 그건데,
민 땅 피 모닝 스타.
토니야, 이 전에 있던 건데 안, 안 가져가는 그거 맞네, 이거.
예.
깨진 거.
아는 아몬 매네.
ចា
예, 그거 맞아요.
맞지?
예.
그때 안 가져. 우리 거도 이거, 이 정도면 깨진 거는 좀 안 그렇나?
예, 이거 수리 좀만 하면 돼요.
어디서 수리하노, 이거는?
저기 우리 아는 형님 이거 잘해. 한 십 분, 십 불 정도 하면.
십 불.
예.
그럼 이거 얼마고, 니만?
아는 얼마나?
នឹងសាមសិបប្រាំហ៎បង
예.
삼십오 불이네.
삼십오 불.
한국 돈으로 한 사만 원 돈 하네, 이거. 어, 이거는 안 되겠다.
예.
어. 일단 다른 거,
សារទៅបាយទៅខាងតម្លៃបង បើ
음,
다른 거 없나?
តម្លៃធម្មតា អត់មាន
다른 건,
생이 아니야.
អត់មាន
어, 이게 없네.
아, 뭐, 아따이만.
អត់បាយហ្នឹងអហាសិបប្រាំទៅ
안 깨진 거는 오십오.
그래도 안 깨진 게 낫지.
예.
일단 짬띠, 어,
오케이.
អាហ្នឹងបងយកអត់ទេ
ចាំមើលអត់បែក អត់មានចាំខបង
អញ្ចឹងហ៎ ហ្នឹងហើយហ្នឹងហើយ
어,
나중에 뭐 있으면 안 깨진 거 있으면 나한테 전화해라.
អូលេខ
음, 음.
យើងអាស្ទះក្រោយហ្នឹងអស់នៅ បងស្ទះ ក្រោយមានយកមកទៀតអត់អាស្ទះក្រោយគឺថ្ងៃមុនណាបើយើងមានតែបែកចុះ
<laughs> 모닝 걸만. 다 돈입니다, 이게, 여기서는. 어, 어. <laughs> 뭐, 이, 이거 하나, 캡 하나라도,
음.
주유 캡 하나라도, 다 여기서는 다 돈이죠.
오케이, 오케이.
음.
아, 나
저희는 여기 자주 오거든요. <laughs> 모닝을 많이 갖다 놨네. 다 사고 난 차들. 음.
예.
스타렉스하고 이런 중고 부품들이 폐차장에도,
좀
한국 폐차장에도 그만큼 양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은. 얼마고?
이십, 이십.
어? 이십 달러. 지금 옆집에도 이게 다른 집이에요. 옆집에도 이제 스타렉스 부품만 파는 데입니다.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스타렉스 라이트 대로니까 라이트하고 뒷대로등. 한국에도 사실 잘 없거든요, 이게. 어, 좀 그랬어. 어, 여기 지금 모닝을 갖다 놨네요.
예.
저도 모닝은 며칠 전에 온 것 같아요.
음, 예.
제가 며칠 전에 왔다 갔는데 어제 밤에 왔어.
어젯밤에. 예, 어젯밤에.
그러니까 어, 어제 왔어요. 그래. 제가 여기 뭐 삼 일에 한 번, 사 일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 데인데 이게 없었거든요.
마이마.
어, 스타렉스 앞에 거 잘란 것도 갖고 오고. 어, 이거는 물건이 많이 없어.
그리고
어, 이거는 이걸 많이 갖다 놨지.
예. 예, 이거는 뭐.
어, 라이트하고 대로등하고.
예. 저 끝판왕.
어, 이거는 한, 라이트는 한 팔십 불 정도 하고요. 요 대로등 같은 게 한 오십 불 정도 합니다.
예.
아, 뒤에 거 있나?
그래.
តែ
បាទបាទហ្នឹងតែ
ខាងគាត់មានមែន មានតែ
បាទ វាវា
វាវាបួនណាហ្នឹងពូចា
មកតាម
មកតាមផ្សេង
어, 이것도 갖다 놨네. 이것도, 이것도 다 모닝 거네, 이거는. 이거도 이제 중고에 전부 다. 이 캄보디아 내에서는 이 두 집이 따로입니다. 이 두 집이 따로인데 이 집하고 이 집하고가 스타렉스 부품이 제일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쪽 건너편에 또 가면은 또 전문 수리점이 있어요. 어, 저희도 자주 갑니다. 스타렉스 취급하다 보니까 좀 자주 다니죠. 앞에 수리하는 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예, 예.
어, 여기가 이제 스타렉스 전문 수리점입니다. 캄보디아에서는 제일 큰 수리점입니다. 여기도 한국 현대차 트럭 수리도 하고 스타렉스 수리도 합니다. 여기는 리프트가 여덟 개입니다. 저기 안에 스타렉스 전부 다. 이제 거의 스타렉스를 고치긴 한데 이제 일본 차들 조금 고치긴 하고 한국 차들도 이렇게 한국 트럭도 이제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대단합니다. 이 캄보디아 수리하는 거는. 예. <laughs> 야, 다 뜯어내뿌네, 이제. 여기가 전부 한국에서 온 이제, 여기는 스, 전부 스타렉스 부품들입니다. 이제, 이제 다 분해 다 된 거예요, 이게. 이제 며칠 전에 왔을 때는 이게 온 상태 그대로 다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다 뜯어내 가지고 전부 다, 다 분리시켜서 이제 그걸 부품으로 다 쓰는 거죠. 이 지금 이게 스타렉스 부품인데 이제 머리를 잘라 가져온 거예요. 이게 전부 그 사설 구급차, 구급차를 전부 다 이게 부품으로 가져온 겁니다. 이거. 한국에서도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이거. 저도 이걸 좀 구해보려고 했더만 <laughs> 잘 안 돼요, 이게. 어, 전부 이제 스타렉스만.
음. 차 부품 수입하고 수리만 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គឺមិនលើធ្វើអាព្រោះព្រោះទីគេហ្នឹងបានដល់ប្រាំ ដប់អីហ្នឹងព្រោះគេ
어, 얘도 바쁘네. 아, 장난 안 나.
아, 아저씨 돈 잘 벌었네.
어. 어? 우리 차 싣고 있네. 어, 이 동생 여기 와 있네. 어. 이제 여기 의자를 다 드러내 가지고 저희가 내부 세차죠. 내부 세차하고 있고. 아까 폐차장에 갔, 아까 그 부품상에 갔을 때 이걸 구하려고 했는데, 뒤에 붙이는 플라스틱 있지 않습니까? 이걸 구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이게 깨져 가지고 구하는데 파는 것도 깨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안 샀습니다. 그 저희가 매입해온 차인데 색깔은 비슷한데 이걸 나중에 분리하면은 색깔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예.
예, 내부 세차를 하고 시트도 이제 전부 다 시트도 이제 전부 이걸 깨끗하게 약품 처리해 가지고 깨끗하게 닦아낼 겁니다. 플라스틱, 플라스틱 뒷판에 어디 가버렸지? 이게 이제 구형 스타렉스인데 뭐 이런 차들도 깨끗하게 만들어낼 겁니다. 그건 안 가져왔네. 뒤에 플라스틱, 토니야, 뒤에 플라스틱 이건 안 가져왔네.
쇼룸에.
아, 아, 아니, 깨진 거.
네, 저기 있어.
아, 그게 있나?
엑스테나.
이건 왜 이렇지? 이건 나중에,
우리 처음에 가지고 온 거 봤어요?
어, 봤지?
그래요?
근데 이건 나중에, 이거 부품 구할 수 있거든.
음.
이거 부품, 그거 가서 구해와가지고, 거기 가서 구해가지고 바꿔 달아야 되겠네.
네. 네.
ជួតអាក្លិកលិតឲ្យហ៎អូន
음. 아까 갔을 때 이거 사가 올 거를 이거 몰랐잖아, 그지?
네.
이거 알았으면 이거 사가 올 건데. 저희 차 여기, 어, 이, 이 차는 다 했나? 아직 안 했네. <laughs> 오늘 안 되겠다.
네.
이 차도 저희가 지금 맡겨놓은 차인데 아직 수리가 안 됐네요. 아, 이거 많이 바쁘니까. 음, 음, 이런 뭐
네, 아저씨 여기가
공업사 같은 정비소가 캄보디아 뭐 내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내일, 모레, 아, 수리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차를 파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수리만 좀 빨리 할 수 있으면은 그래도 차를 빨리빨리 팔 수 있겠는데 수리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clears throat> 밑에 다 했나? 괜찮아? 다 했나? 이제 가자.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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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해야, 모레 해야 되겠다. 내일 안 되겠다.